버그판 시작! 아, 처음부터 렉, 렉은 항상 이러네. 자, 이건 내 집이야. 어머! 방금, 방금 뭐였지? 어, 나 뭐, 방, 봤어? 아니겠지? 나는 큰 부주가 되었다고. 아니, 부자는 아닌데, 이, 얘가, 이 얘가, 특별히. 네, 죽여볼까요? 아니, 아니, 아이고, 너 뭔 또, 뭐, 어, 잠시만! 어, 이거야. 이거예요. 제가 원하던 거예요. 바로 이렇게 해서. 짜잔. 근데 얘가 방금 게다였나? 그럼 한번 죽여봅시다. 소리 다 켜져 있지? 됐네. 허허허, 소리 안 켜서 그랬나? 조금 했으면 나는 스킨이, 내 스킨이 바뀌었지. 그 스킨을 내 걸려가지고 어떤 스킨이면 다인 거지? 스킨이 다시 해요. 스킨은 이렇게 바꿨어요. 잠시만요. 제가 만든 건데 그냥
게임 게임 게임.
응? 뭐야? 헐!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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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생쥐 집으로 갈 거야. 아니야.
환상의 나라 이거.
너 왜 왔냐?
환상의 나라 십이 단지로.
조용히 해.
왜?
여기 있는 애들 다 뭐 싫어, 이씨.
환상의 나라 십이 단지.
애들아, 부시러 와봐라. 안 오네?
부시로 왔다가 죽으면 어떨 거야 이 누나.
안 오네?
부시로 왔다가 죽었다 한
와! 야, 제가 집 지붕 위로 간다! 아!
이 지붕 위에 올라갔었어? 어, 주먹 대결.
야, 죽여야 하는데 왜 안 죽여주냔 말이야.
아, 아. 그대로 가라.
아! 야! 예!
아, 발차기 없네.
성공!
주먹 대결인데.
오, 오, 와.
너도. 이래?
요즘엔 구독자가 없네, 많이. 비 온다. 비 온다. 비 오면은
슈라 구독으로 뭐해?
비가 온다.
슈라 구독자가 있으면 뭐해?
헐. 오, 오.
수연이 누나 구독자가 있으면 뭐해?
구독자가 있어야지 말이야.
구독이 있으면 뭐하냐고.
뭐 없으면 어떻게 돼? 아!
구독이 있어봤자 아무것도 안 되잖아.
아, 조용해. 됐고, 됐고,
돈도 안 생기고. 나 구독 버튼 눌릴 수 있는데.
됐고. 나 좀 해주라.
내가 구독 버튼 눌러줄까?
아니야. 넌 나한테 구독을 많이 안 눌러.
슈한테 꼭 구독을 해야 돼?
나 너한테 구독한 적 있는데?
그래?
그렇다. 너 구독자 한 명이던데?
그래서 해줬어?
내가 해줬지 뭐.
두 명이야? 와! 근데 양띠는
아, 한 명. 짱 많지.
만, 만.
어! 자, 자, 여러분, 짧은 기간이었지만, 짧은 기간이었지만,
영상을 찍고 있었구나.
영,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, 초보는 받고, 모두들 안녕. 구독 안 누르면 진짜 죽는다. 구독 누르세요. 알겠죠? 끝.